안녕하세요. 즐기러 왔습니다. 이제 곧 둘째 아빠가 될 1강에 사는 정경갑입니다. 부를 곡은 임창정의 나는 트로트가 싫어 하겠습니다. 띠리띠띠리 띠리띠리 띠리 띠리띠띠리 띠리띠 와우!
임창정의
띠리띠띠리 띠리띠리 띠리띠리 띠리띠띠리 뚜루뚜뚜. 우리 할머니 등에 업혀 살 때 들려오던 그 노래들, 아버지 술 한잔 거치시면 단골 레파토리. 올드에서 싫어 촌스러운 뻔한 멜로디. 역시 나 음악 센스 남달라. R&B부터 힙합에 재즈까지. 그런데 요즘 내가 점점 이상해. 아빠랑 똑같아. 술만 먹으면 내가 이래도 되는지 불러본다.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.
자, 움직이는 거 보니까 요즘 폼 미쳤다도 똑같이 요즘 유행이잖아.
나나나나 거울 속 나를 보내.
잘한다.
나나나나. 자, 이제 죽여 준비. 나 오늘 미쳐 땅땅땅땅.
자, 합격, 일단 합격.